네, 아, 고맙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오늘 뭔가 심리전이 되게 잘 되는데? 오, 왔어. 3렙, 4렙, 14렙, 22렙. 오이, 쩐다. 아, 손에 뭐 들고 있어요 지금? 태양권 있다고? 아, 후레쉬? 후레쉬 괜찮아요. 아, 이번에 잘하면 승급전 갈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. 아니야, 그거 버려. 난 그 머리를 승급전 이런 거 부담감 가지면 오히려 아까 보니까 더 안 되더라고요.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하는 거야. 나는 그냥 한 놈을 잡기 위해서. 저는 항상 늘 이 토끼 한 마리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한다는 사자의 마음으로 저는 항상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을, 한 사람의 생존자를 죽을 때까지 쫓아다니죠. 한 놈 팹니다. 저는 한 사람이 목표이기 때문에. 집안에서 시작하네. 일단 여기는 밑그림 그리고 가야 되는 곳인데, 밤 좋다. 밤 좋아. 살짝 어두워지는 거. 너무 멀리 깔린 것 같은데? 이거? 아이씨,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. 아, 잘못 깔았어 지금. 맞죠? 왜 이렇게 실패하는 거야 애들. 저 덫 좀 가져갈게요. 여기 근처에 누가 있었네? 누가 숨어있어 지금. 딴 데로 간 것 같아. 으야! 앞뒤 안 보고 도망가는 타입이네. 앞뒤 안 보고 도망가는 타입이야. 으야! 찌! 찌! 그런 식으로 도망가면 잡히는 거야. 왜 뒤에 살인마를 신경 쓰지 않고 도망갔지? 야, 잠깐만, 여기 왜 그게 없냐? 잠깐만, 뭐야? 뭐지? 뭐지? 죽었나? 아니, 왜 죽었죠? 아, 나갔다고요? 아. <laughs> 야, 깜짝 놀랐을걸. 깜짝 놀랐을 거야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이씨, 아까워. 아, 이 자식 이거 짜증나게 만드네. 존나 짜증나는 스타일이네. 오, 이거 되게 신중한 스타일인데? 엄청 신중해.
엄청 신중한 스타일이야. 네. 저 집에서는 저 안 될 것 같아요. 딴 거 잡으러 가야 돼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밑그림 하나 정도는 네 걸어놓고. 아, 벌써 3개야? 아씨. 이제 시간 겁나 끌어놔서 그래. 여기 뭐 소리 났는데. 여기 벽 넘어가는 소리 들렸죠? 이쪽에 벽 넘어가는 소리 들렸는데. 야! 이게 누구신가? <laughs> 에이미! 에이미, 에이미, oh no 에이미. 거기 숨으면 신음소리가 들린다는 사실도 알았어야지, 에이미. 에이미야! 왜 거길 안전한 지역이라고 생각했지? <laughs> 야! 아, 비명소리 봐. 겁나 쩔어. 아, 덧 없나? 주변에? 아, 저 뒤로 갔다 올까? 깝죽거리는 애가 올 것 같은데. 일단 제 반만 하고, 네. 아, 덫이 없어서 지금. 아, 뒤로 가서 저거 잡아야 되는데, 뒤에 애들. 아, 저 잡아야 되는데, 저거. 참아요? 아, 한 개 남았어요. 저거 하면 끝이야. 저거 열면 다 나가요. 이쪽에 누구 있구만. 아, 누가 왔어, 누가 왔어. 모른 척해, 모른 척해. 모른 척해. 떠나는 척. 아, 잡아. 이 근처에 누구 있던데? 여기 왔거든요, 아까 깝죽맨이? 이 뒤에 어딘가 있어. 소리 좀 들려줘. 저로 넘어갈 수도 있나? 저 집 안으로. 아이고, 이게 누구신가? 이게 누구신가?
달려라 이응맨. 어디 갔지? 이응맨? 아니, 이 자식 봐라. 어? 치료했나? 아니죠. 숨은 것 같은데. 왜 신음소리가 안 들리지? 지하로? 아이고 아이고. 아니야, 지하는 아니에요. 아, 젠장. 이응맨이 아까 랭크 높던 애죠? 맞나? 아, 시고! 아, 시고 큰 그림! 큰 그림! 큰 그림! 와, 나이스 큰 그림! 와우, 큰 그림 제대로. <laughs> 너 잠깐만, 너 여기 내려놔. 가만히 있어, 거기. 야, 더 진짜 쩐다. 아, 얘 설마 혼자 도망가진 않겠지? 아까 깝죽거리던 앤데. 한번 그의 탈출 실력을 좀 볼까? 그가 과연 구출해낼 수 있을까? 버리네. 깔끔하게 버리네요. 개구멍 찾고 있으라고요? 아, 알겠습니다. 여기 있다. 찾았어요. 큰 그림 하나 그려놓고. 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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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누가 열었는 줄 알았네. 씨, 깜짝이야. 큰 그림 하나 그려놓고. 무서워서 그냥 문으로 나가려나?
비명소리 들리면 좋을 텐데. 아, 그냥 나가진 않을 것 같은데 깝죽깝죽거리는 애라서. 큰 그림 하나 또 그려놓고. 여기 개구멍으로 나가면 2000점 더 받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저쪽으로 나갈 거면 그냥 나가라고 그러는 게 나아요. 뭐냐면은 여기 2000점 더 주니까 이거 안 주는 게 낫지. 네. 여기다가 일부러 딱 대놓고 덫을 보여줘. 대놓고 덫을 보여줘. 네. 그러면 이제 저 스풀로 쪽으로 들어가겠지? 그러다가 넌 자만심이 널 죽이게 될 거야. 대놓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하면 이 스풀 쪽으로 들어가게 되겠지. 너는. 이 떠있는 게 이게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. 하나만 더 깔았으면 좋겠는데. 아씨, 하나 더 없나? 어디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운에 맡기는 수밖에. 제발 걸려들어라. 아니면 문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나? 문에 나올 때까지 설마 기다리고 있는 건가? 네, 입구에서 대기 중일 수도 있어요. 개구멍은 2000점 더 줘요. 아, 나갔다, 나갔어, 나갔어. 나갔어, 나갔어. 나갔어요. 나갔습니다. 아, 씨. 와, 뭐야. 나 이렇게 잘 잡았는데, 나 되게 잘한 것 같은데 점수가 왜 이 꼬라지야? 와, 헐, <laughs> 진짜 어이없네. 아, 아니, 왜 이렇게, <laughs> 나 저거 겁나 잘한 것 같은데, 느낌이. 한 명 강종해서 그래요? 아, 진짜 한 명 강종 너무한다. 그렇게 강종하면 안 되지, 진짜. 치사하게. 이거 좋아하는. 야, 내가 아까 하는 게, 아, 나 완전 무슨 바보짓이야. 아, 제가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됐어. 아, 나 완전 진짜. 야, 나 진짜 어이없네. 와. 아, 저게 흔들었어.